여러분 알다시피 코로나도 있었고 또 요즘 분위기가 한인분들이 그 한인사회 참여도가 많이 낮아졌습니다. 그런 와중에 몇 번 생각을 해보다가 그래도 전임 이사장을 했던 제가 다시 한번 상공회의소를 이끌어가면 어떨까, 또 상공회를 또 미주 전역의 아리조나 상공회의소 알리는 것도 좋지 않을까, 이런 계기를 해서 상공회 회장을 취임하게 됐습니다. 앞으로 계획은 타 단체와 협력해서 수직적인 관계가 아닌 수평적인 관계를 계속 유지해 나가면서 한인사회에, 크게는 한인사회에 도움이 되고 안으로는 우리 상공회 회원들 간에 이익을 목적으로 하는 그런 단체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또 미주 총연 그 상공회의소에 올해부터 저희도 참여해서 이사도 한 두세 분 참여시키고 또 부회장도 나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미주 총연 부회장도 아마 자동으로 되지 않을까, 일단 등록을 하게 되면. 그동안 우리가 등록이 안 돼서 미주 총연에 그동안 참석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함께 그런 자리를 마련해서 또 젊은 분들과 함께 또 미주사에 나가는 계획을 만들고 그 발판을 통해서 아리조나를 널리 알리겠습니다. 사실 또 한 가지 우리 과제가 있었는데, 우리 상공회에서 이끌어왔던 한인 동포대잔치를 계속 저희가 상공회에서 지난 한 17년 동안 20년 가까이 행사를 했었는데, 그것 또한 뭐 한 6, 7년 전부터 행사가 거의 없어져. 그래서 이번에 한인회랑 함께 한인회가 주체가 되며 우리 상공회의소가 스폰서가 되는 그런 역할을 해서 아마 함께 그 수평적인 관계에서 우리가 함께 행동을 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도움을 많은 도움을 주셔서 감사하겠고요. 앞으로 우리 상공회의소는 작지만 아주 강한 그런 상공회의소를 만들어보고 다음 세대에 전해주는 그런 이번 제17대 한인 상공회를 이끌어 나가겠습니다.
아리조나의 제17대 이성호 회장님의 취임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여러 가지 이유로 중단되었던 아리조나 한인 상공회의소를 다시 살리기 위해 애쓰셨던 전 회장단과 선관위 여러분의 노고에 아리조나 전 교민을 대표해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무엇보다 이 어려운 시기에 선뜻 회장직을 수락해 주신 이성호 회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 회원님들의 생각하는 회장님의 그 진정성 있는 마음이 느껴집니다. 앞으로 우리 이성호 회장님께서 아리조나 한인 상공회의소를 잘 이끌어 주실 줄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다시 한번 취임을 축하드립니다.
아리조나 한인 상공회의소가 1994년 11월 첫 모임을 가졌었습니다. 그 모임 가진 지 벌써 29년이 됐네요. 특별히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이성호 회장님한테 여러 가지로 감사한 부분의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저희 아리조나에서 상공회의소 시작하면서 또 체육회도 같은 시간에 시작이 됐습니다. 그 후에 저희 체육회도 회장님도 지나가시고 쭉 지나왔지만 그 중에서도 상공회의소에 대한 애정이 굉장히 우리 이성호 신임 회장님이 깊었습니다. 이사장을 맡아서 일을 하면서도 열심히 또 일을 해줬고, 그러다가 한 4, 5년 전서부터 상공회의소가 이렇게 회장단들이 일이 거의 없다시피 해가 이렇게 쓰러지기 시작했는데, 이 상공회의소를 다시 세워야 되겠다고 생각해 앞장서서 나선 사람이 바로 우리 이성호 17대 상공회의소 회장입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희 전임 선배들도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예. 상공회의소 어떻게 할 것인가. 이대로 가다 보면 상공회의소가 이제 없어질 텐데, 그 논의를 하다가 그래도 본인이 하고자 열심히 하면서 상공회의소를 살리겠다 하시는 우리 이성호 회장님이 적임자다 하고 이렇게 전임 선배들이 모여서 의논을 한 결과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선거위원회를 만들어가지고 우리 김건상 전임 회장이 선거위원장을 맡고 이은영 씨하고 저하고 선거위원을 맡아서 이번에 제17대 아리조나 한인 상공회의소 회장 취임식을 맡게 됐습니다. 진심으로 이렇게 감사드리고, 앞으로 지금은 비록 몇 명 안 되는 스타트가 될지 모르지만 틀림없이 이 단체가, 상공회의소가 다시 으뜸되는 아리조나의 단체가 될 걸 저는 틀림없이 믿습니다. 거기에는 사랑하는 우리 아우님들의 힘들이 같이 모일 것이고, 또한 저희 선배들도 부족한 게 있겠지만은 틀림없이 힘을 다 합쳐서 상공회의소가 보다 더 큰 일들을 할 수 있도록 작지만 그 힘들을 모아서 꼭 돕도록 하겠습니다.